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한국엔 또 태풍 때문에 좀 피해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여기도 오늘따라 비도 좀 내리고 바람도 심하게 불고 그러네요. 자, 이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그 펌프 액션 22 long rifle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그 펌프 액션 소총이 아니 소총이 없는 줄 알고 좀 신기해 하셔서 제가 또 있어서 이틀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Rossi, 그러니까 브라질에서 만든 Rossi고요. 모델 이름이 갤러리, 그리고 22 long rifle을 사용하고 여기 튜브 탄창에 15발이 장전돼요. 그리고 지금 350달러에 plus tax 이런 식으로 팔고 있거든요. 대충 모양을 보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나무로 된 거는 지금 하나밖에 없고요. 또 플라스틱으로 된 건 또 한정이 또 따로 있어요. 아무래도 나무로 생긴 게 좀 잘 팔리거든요. 요거 팔리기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께 소개를 먼저 하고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전장이 어떠냐면 90.3cm. 그러니까 22는 보통 그 초보자용이거나 아니면 어린이용, 여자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짧게 만드는 것 같아요. 90.3cm고 총열의 길이는 45.5cm, 약 두 번 조금 더 돼요. 그리고 무게는 2.4kg, 되게 가벼워요. 아이언 사이트로 되어 있고요. 요거로 이제 보여드리자면 작동 방법이 이렇게 제끼고 요렇게 아마 빠져요. 여기 이제 탄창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해서 사격하는 걸로. 그리고 또 제가 아는 그 선배님이 주위에서 사시는 선배님께서 예전에 그 이구경 권총을 샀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팔았거든요. 팔면서 저 더미탄, 요거는 이래 돼 있는 거죠. 더미탄을 주셔가지고 요거 한 5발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5발 넣거든요. 아니야, 15발 넣는데 제가 그냥 5발만 우선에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이것도 그냥 빈 거 가지고 하면 좀 별로니까. 이런 식으로 15발 넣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잠그거든요. 여기 요 잠금 장치 있으니까 잠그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펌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장전이 된다고요. 이렇게 장전이 되고 발사하고, 다음에 안 빠지나? 오, 제가 뭘 잘못했는 모양인데, 이게 분명히 빠져야 되는데 내가 또 고장 냈는 모양이다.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펌프하고 빼내고, 이게 지금 더미탄이 제대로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뭔가가 문제가 있다. 이런 완전 신총을 갖다가 그 보여드린다고 하다가 이거 흠집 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일단 이런 식으로 작동하거든요. 지금 여기 끼어 있고 안 빠져요. 그럼 이쪽으로 빼내는 수밖에 없겠는데, 이렇게 네 발 빠지고, 두 발이 요 안에 끼었는 모양이다. 오케이, 일단 제가 나중에 이거 뭐 빼서 뭐 팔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빼는 건 나중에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Rossi, 그러니까 요즘 브라질에서 만든 총도 많이 나오거든요. 토러스하고 Rossi 같은 회사인가 그럴 거예요. 거기서 총을 많이 만들고 이런 조그만 소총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좀 저렴하거든요. 저렴해서 아마 그 시장을 잠식하고 그래요. 토러스는 좀 그런 대로 괜찮고. 오케이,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Rossi Gallery 22 Long Rifle 사용하는 펌프 액션 2구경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